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교원더오름 아마존팀 김미경입니다. 보상 플랜을 이해하실 때 본인 회원 자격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꼭 앞서 설명드린 회원 자격편 숙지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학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추천수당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보상 플랜으로 더 강력한 비전을 제시하는 우리 교원더오름. 그 중에서 비즈니스의 성공 열쇠는 바로 추천수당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추천수당은 교원더오름 전 회원을 대상으로 하는 보상제도인 만큼 꼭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교원더오름 회원이라면 모두가 알아두셨으면 하는 내용입니다. 더 나은 삶을 위한 준비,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추천수당입니다. 추천수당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수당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육 개월 이내에 교원더오름 제품을 구매한 이력이 있는 모든 회원은 추천 활동을 통해서 현금 수당을 받을 수 있다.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좌우의 매칭이 맞지 않더라도 본인이 추천한 회원이 매출을 만들어냈다면 당연히 매칭이 맞지 않더라도 수당을 받을 수 있다. 특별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회원분들 모두가 다 쉽게 수당을 받아갈 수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추천수당은요. 본인이 직접 추천한 회원이 가입일로부터 사 주 동안 구매한 매출의 씨브이 값의 이십 퍼센트를 현금 수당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 교원더오름 제품을 보면 회원가 하단에 이렇게 큐브이와 씨브이라는 볼륨으로 점수를 만들어 놨는데요. 여기서 추천수당은 씨브이라는 볼륨 값으로 환산받게 됩니다.
회사는 일 씨브이를 천 원으로 계산을 해서 수당 지급을 하는데요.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가 추천한 A라는 친구가 가입일로부터 사 주 동안 이백만 원 정도의 제품을 구매하고 매출 실적을 올려줬습니다. 그 이백만 원은 회사는 천 씨브이라는 볼륨 값으로 환산을 하고요. 그 천 씨브이는 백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. 우리는 그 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현금 수당으로 지급받게 됩니다. 같은 방식으로 내가 B와 C를 추천했을 때 그 B가 구매한 값의 씨브이의 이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, 그리고 C가 구매한 씨브이 값의 이십 퍼센트인 만 원이 저에게는 현금 수당이 돼서 총 사십일만 원이라는 수당을 제가 받을 수 있게 됐네요. 이런 방식으로 내가 직접 추천한 회원이 가입일로부터 사 주간 구매한 실적에 대해서 수당 지급을 받는다. 교원더오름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그 구매한 매출 씨브이 값의 이십 퍼센트가 나에게는 현금 수당이 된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특징은 내가 별도의 사업자 조건을 갖추지 않더라도 받을 수 있는 수당이기 때문에 제가 앞서 굳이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우리 교원더오름 회원들이 모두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표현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모두가 다 추천 활동을 통해서 소득을 만들 수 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. 타 회사에서 갖추기 어려운 보상 제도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추천수당 이해되셨죠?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. 두 번째, 연금수당입니다. 연금수당도 마찬가지로 수당 자격이 없습니다. 육 개월 이내 교원더오름 제품을 구매한 이력이 있는 회원이라면 모두가 다 추천활동을 통해서 소득이 생긴다. 같은 조건이고요. 좌우의 매칭이 맞지 않더라도 수당 지급이 된다 라는 점입니다.
그럼 연금수당은 어떻게 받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본인이 직접 추천한 회원이 오 주차부터 구매한 주간 매출의 씨브이 값의 이 퍼센트를 현금수당으로 받는다. 자, 조금 헷갈리시죠? 내가 추천한 A라는 친구가 가입 후 일 주부터 사 주 동안 구매한 실적에 대해서는 추천수당으로 이십 퍼센트를 받는 거고요. 그 가입한 친구가 오 주차부터 육, 칠, 팔, 구, 십 탈퇴하기 전까지 매주 구매한 주간 매출 값의 이 퍼센트를 연금처럼 매주 지급받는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예시 한번 볼게요. 내가 추천한 A 친구가 네, 오 주차에 삼십만 원을 또 구매한 겁니다. 그랬더니 회사는 백오십 씨브이라는 점수로 환산을 했고요. 그 백오십 씨브이는 약 십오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환산이 되어서 십오만 원의 이 퍼센트인 삼천 원이 저에게는 현금 수당으로 지급이 됩니다. 같은 방식으로 내 B와 C의 친구들도 오 주차 이후부터 구매한 매출 실적을 같은 방식으로 이천 원, 천 원씩 연금수당으로 회사가 저에게 지급을 해주는 거죠. 이 연금수당의 장점은 내가 한 번 잘한 일로 내 친구가 교원더오름을 탈퇴하기 이전까지 구매한 모든 매출이 나에게는 현금수당이 될 수 있다는 거고, 자격조건 없이 좌우 매칭이 맞지 않더라도 수당이 들어오기 때문에 추천 시 평생 수익이 될 수 있는 구조를 회사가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정말 교원더오름 제품이 좋아서 내 주변 친구들에게 광고하고 홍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즉각적인 수당, 그리고 꾸준한 연금성 소득이 만들어질 수 있는 구조가 생겼다. 추천수당과 연금수당은 가입 초기 회원들의 빠른 소득과 꾸준한 평생 연금성 소득을 만드는 아주 강력한 구조입니다. 이 추천과 연금수당을 추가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우리 교원더오름 보상 플랜이 업계 최고 수준으로 레벨업 됐다는 거죠.
실제로 가입 초기 회원분들 그리고 별도의 수당 조건을 갖추지 않은 분들이 얼만큼 강력한 수당을 받아갈 수 있는지 아래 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단순 소비자라 하더라도요. 예를 들어 나는 소비자지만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지인, 친구들은 교원더오름을 비즈니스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비즈니스가 아니더라도 제품이 너무 좋아서, 혜택이 너무 좋아서 회원가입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 표처럼 나의 A, B, C 그리고 가, 나, 다 친구 이 여섯 명의 친구가 일 주부터 사 주 기간 동안은 이백만 원이라는 매출을 만들어줬고요. 그리고 오 주차부터는 매월 십만 원이라는 네, 정기구매를 통해서 나의 다운라인에서, 내 산하에서 매출액을 꾸준히 만들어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추천수당으로는 이 여섯 명의 친구가 만들어준 천이백만 원에 해당하는 매출액에서 백이십만 원이라는 수당을 저는 추천수당으로 받을 수 있고요. 내 친구들이 매월 쓰는 그 십만 원이 저한테는 연금처럼 육천 원씩 매달 매달 현금 수당으로 소득이 되어준다 라는 겁니다. 단순 소비자 그리고 교원더오름을 비즈니스로 보는 모든 회원들에게 초기에 굉장히 빠르고 큰 소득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강력한 제도가 추가되었다라는 겁니다. 추천수당과 연금수당 어렵지 않으시죠? 요즘 친구 추천 다들 아시죠? 뭐 배달 어플이라든지 뭐 쇼핑몰 뭐 이런 곳에서 요즘 제일 잘하고 제일 많이 하는 거, 어떤 인터넷 사이트를 들어가도요, 친구 추천하면 얼마 준다, 쿠폰 준다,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한 번쯤은 모두가 다 해보셨을 겁니다. 소비자를 이용한 바이럴 마케팅 모든 회사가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. 너무 당연한 겁니다. 우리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와 다를 게 없다는 거죠. 솔직하게 쿠팡에, 마켓컬리에, 카카오에 친구 추천하는 이유가 내 친구 좋으라고 하시나요? 물론 내 친구에게도 혜택이 가니까 할 수 있죠. 하지만 솔직하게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추천 활동이라는 걸 합니다.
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반적인 활동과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방식은 똑같다는 겁니다. 근데 다른 게 하나가 있죠. 뭐가 다르냐? 딱 한 번 일회성으로 쿠폰 받고 몇천 원 할인 받고 끝날 것이냐? 아니면 그 친구가 소비하는 모든 소비를 평생 연금처럼 받아올 것이냐? 여러분은 어떤 추천 활동에 본인의 시간을 투자하시겠습니까? 예를 들어 내 친구를 쿠팡에 추천을 한 거죠. 그랬더니 쿠팡에서 그 친구가 쿠팡에서 사는 모든 매출액에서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이 퍼센트, 일 퍼센트를 현금으로 다시 나에게 돌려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똑똑한 분들이라면 이미 정답은 알고 계실 거예요. 교원더오름이 만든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. 모든 고객이 우리 교원더오름을 추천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삶에 플러스 알파, 추가 소득을 만들 수 있는 구조. 똑똑한 마케팅으로 여러분들, 우리 교원더오름 회원분들이 모두 평생 연금성 소득을 만드실 수 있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추천 그리고 연금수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저는 교원더오름 아마존팀 김미경이었습니다. 비즈니스는 아마존팀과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